휴대폰으로 간편하게 SRT 열차 예매하는 법 알아?
아들이랑 딸 도움 없이 혼자서도 할 수 있어?
물론이지. 이 영상을 보면 누구나 쉽게 할 수 있어. SRT 앱 회원이 아니라면 회원가입부터 해야 해. 먼저 휴대폰에 설치한 SRT 앱을 열어볼래? 그리고 앱 처음 화면의 왼쪽 위 메뉴로 들어가서 로그인하세요를 찾아서 누른 다음 오른쪽 아래에 회원가입을 눌러봐. 십사 세 이상 휴대폰 인증으로 들어가서 내가 쓰는 휴대폰 통신사를 선택하고 문자로 인증하기를 누르고 정보 제공 관련 내용들을 살펴봐. 모든 내용을 확인한 후 동의하면 전체 동의하기를 누르고 다음을 눌러. 본인 인증을 위해 이름, 주민등록번호 앞자리와 뒤 첫 번째 자리, 휴대폰 번호를 입력하고 다음을 눌러.
말한 대로 다 입력했어.
조금만 기다리면 휴대폰 문자로 인증번호가 올 거야. 본인 확인을 위한 절차니까 문자로 온 숫자 여섯 자리를 입력한 뒤 본인임을 확인하기 위해 인증 확인을 눌러주면 돼.
말한 대로 다 했더니 약관 동의 화면이 나왔어.
이제 거의 다 됐어. 회원가입을 위한 에스알 회원약관을 모두 확인한 후 동의를 눌러줘. 그럼 이제 회원 정보를 입력하는 화면이 보일 거야. 먼저 이름, 생년월일, 이메일 주소를 입력해야 돼.
이메일이 없는 경우에는 어떻게?
꼭 본인 메일이 아니더라도 자녀나 배우자의 이메일을 입력해도 돼. 이메일을 입력했으면 다음은 비밀번호를 만들어야 해. 비밀번호는 영어, 숫자, 특수 문자를 포함해서 여덟 자리 이상으로 만들어줘. 제대로 입력했는지 확인하기 위해 비밀번호 확인 부분에 똑같은 비밀번호를 한 번 더 입력해줘.
영어, 숫자, 특수문자를 포함해서 여덟 자리 이상으로 입력했어.
다음으로 현장 발권 비밀번호를 만들 거야. 숫자 네 자리를 만들 건데 평소에는 자주 사용하지 않는 비밀번호지만 휴대폰으로 구매한 승차권을 역 창구에서 활용할 경우 필요할 때가 있어. 그러니까 방금 만든 여덟 자리 이상의 비밀번호와 이 숫자 네 자리 비밀번호는 잊어버리지 않도록 잘 기억하도록 해.
응, 잘 기억할게.
자, 이제 모두 입력을 하고 확인을 누르면 회원가입이 되었어. 이제 진짜 SRT 승차권을 예매할 준비가 끝났어. 회원가입하면 나오는 회원번호는 잊어버리지 않도록 메모해두면 좋을 거야. 자, 그럼 다음 영상에서 본격적으로 SRT 승차권을 예매하는 방법을 알려줄게. 그럼 다음 영상에서 또 만나.